그 다음에 십오 번. 한국은 여름마다 태풍이 온다.
여름마다 아니에요.
음, 마다? 마다 不知道?不知道吗? 아, 好. 음, 매일 뭐예요?
어,
네, 매일.
每
아, 每天.每天 다른 말로 날마다죠.
아,
그죠? 마다는 뭐죠? 每. 그래서 여름마다.
夏夏天
夏天 그냥 쓰지 말고 夏天 두 글자죠.
夏天
그죠? 얘도 얘는 한 글자인데 그래서 그냥 붙이면 되는데 두 글자이면 얘도 두 글자 맞춰야 돼요. 每 뒤에 뭐 쓰죠?
天
每个夏天. 어.
个夏天
알겠죠? 이거 중국어 항상 이런 식으로 맞춰서 해요. 每个夏天 그러면 여름마다. 얘는 마다예요. 마다. 아, 이거 날마다. 맞아. 매주는 매주.
每每每个
응. 每个星期 또는
每周
음, 每每周.
每每周
그죠? 그 每个周 쓰지 않아요. 아, 얘는 한 글자밖에 없어. 얘는 두, 두 글자. 이런 음절 때문에. 아, 每个星期 또는 每周, 매월,
每月
아, 每月,每月, 每月 돼요. 每个月, 每个月도 돼요. 每个月도 있어요.
시간도 一个小时呃一小时
음. 그죠? 每个小时，一个一小时도 써요.
一小时
아, 个 생략 가능. 아, 个 생략 가능해요. 아, 一个小时一小时. 근데 첫 每星期도 써요.
每每星期都쓸 수 있나요? 아,
어, 써요. 어, 每月도 되고 每个月도 되고 每夏天는 안 돼요.
아,
이거 자주 안 쓰는 표현이라서 사람들 줄이지 않거든요. 어, 이거는 자주 쓰는 표현이라서 자, 줄일 수 있어요. 아마 처음에 못 줄였다가 하다가 하다가 나중에 습관된 거예요. 습관되니까 줄일 수 있어요. 그 말 계속 그 바뀌는 거라서 어, 이런 거는 다 생략 가능해요. 어, 每个周每个周 늘릴 수 없어요. <laughs> 줄이는 거 괜찮은데 늘릴 수 없어요. 어, 어, 그래서 여기 한국은 여름마다 태풍이 온다.
韩国韩国每个夏天每个夏天来台风
음, 음, 음. 오케이, 맞아요. 어. 台风来예요, 来台风이에요.
来
아, 오케이, 来台风 해야 돼요. 어, 台风来 쓰면 안 돼요. 台风来 하면은 그 누가 누가 와야 된다고. 그 일단은 온, 오는 거는 무조건 사람 아니면 동물 같은 거 와야 돼요. 움직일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동물, 그는 수로 앞에 쓸 수 있고.
아, 잠깐 아, 음, 어,
알겠죠? 비는 스스로 못 온다고 생각해요, 중국 사람들. 알겠죠? 사람은 스스로 올 수 있어요.
예를 들어서 어, 너 전화 왔다. 너 전화 왔다.
전화
어, 전화 왔다. 그 언제 쓰는 거예요? 그 보니까 아, 너 전화 왔다. 그 주잖아요. 어, 보여주고 너 전화 왔다. 할 때, 예? 너 너의 전화 왔다. 너 전화 왔다.
一个时间
음, 手机예요.
一个
电话 해야 돼요. 手机는 핸드폰.
啊，一个电话
아, 음, 你的电话 왔다. 来了.
啊，来안 되죠. 来电话
왔다. 온, 오는 건데.
아,
来 맞아요. 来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다른 뜻이에요. 이 문장은 네가 시킨 전화기가 왔다는 뜻이에요.
그러니까 주문한
어, 그 주문한, 주문한 전화기 누가 배달해줬어요. 라는 뜻이에요. 그런 뜻이고, 그러면 너 전화 왔다. 你来电话了.
电话啊，
누가 온 건 몰라요. 누가 주는 건 몰라, 모르니까 이거 뒤에 써야 돼요. 아까 来台风도 마찬가지. 태풍이 온다 하면은 来台风 해야 돼요. 맞죠? 台风来了.台风台风来了 쓸 수 있어요. 틀린 말 아니에요. 台风来了 하면은 강조. 강조. 그 태풍이 드디어 왔어요. 그 태풍. 그 태풍이 드디어 왔어요 할 때 강조할 수 있어요. 근데 내일 태풍이 온대. 내일 태풍이 온대 하면 온대.
明天
듣, 듣자 하니 听说아, 听说내일 明天
听说明天来
음, 来台风 내일 그 태풍이 온대.
가능한
听说
听说明天
그 뭐 예를 들어 팔 호, 팔 호, 어, 팔 호 맞죠? 팔 호 태풍. 일단 남거나, 아, 팔 호 태풍이 온대. 어, 听说
听说明天
음, 听说明天어, 八号八号台风来넣으면 안 돼요.
二八来啊来。
그죠? 이거는 정확한 거예요. 맞죠? 이게 정확한 거. 이거는 정확하지 않아요. 불확실한 거. 어. 헷갈리지 말고 확실하지 않은 거 동사 뒤에, 확실한 거는 동사 앞에. 이해되죠?